좋습니다. 그럼 제가 무대를 만들어도 될까요? 자, 제가 지금부터 어떤 한 인물을 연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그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름은 알론조 기한. 나이가 아주 많이 드신 시골 지주님으로 빼빼 마르고 넋이 나간 얼굴을 하고 있지만 두 눈만은 태양을 삼킬 듯 이글이글 불타고 있지요. 은퇴하신 후엔 밤이나 낮이나 책을 벗삼아 소일하셨는데 그만 책 속에 나오는 세상 인간들의 천인공노한 작태에 대해 의분으로 가득하게 되셨다. 골똘히 생각에 잠겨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던 중 그만 머리가 텅 비게 된 듯 제정신 같은 건 놓아버리시고 해괴하기 짝이 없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하셨죠. 바로 기사가 되어 잘못 돌아가는 세상을 바로잡겠다고 더 이상 평범한 알론조 기하나가 아니라 무적의 기사 라만차의 돈키호테로! 들어라 썩을 대로 썩은 세상아, 죄악으로 가득하구나. 나 여기 깃발로 피고 일어나서 결투를 정하는도다. 나는 나 돈키호테 라만차의 기사, 운명이여 내가 간다. 거친 바람이 불어와 나를 깨운다. 날 휘몰아가는구나. 그 어느 곳이라도 이 영광을 향해 가자. 난 산초, 나는 산초, 어디든 끝까지 따르리. 주인님을 보좌하는 자랑스런 길동무. 들어라 비겁하고 악한 자들아, 너희들 세상은 끝났다. 신성한 전투의 막이 올랐으니 정의는 승리하리라.
나는 나 돈키호테 라만차의 기사, 운명이여 내가 간다. 거친 바람이 불어와 나를 깨운다. 날 휘몰아가는구나. 그 어느 곳이라도 영광을 향해 가자.
어떠셨어요? 예. 아, 진짜 노래 익숙하면서도 너무나 좋은 노래죠. 예. 어, 예, 오늘의 주제가 또 음, 임파서블 드림. 예. 그것이 불가능한 일일지라도 나는 나만의 길 간다. 예, 그거잖아요. 자, 라만차 보고 싶은데 이번에 올려지는 공연 볼 수 있을까요? 어, 그놈의 코로나 때문에 고인규님. 예, 세르반테스 돈키호테 원작이죠. 샤론이 맞습니다. 항상 어, 또 여러 상식을 또 가지고 이렇게 밝혀주시는 우리 샤론리님. 어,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안의 행복한 아침 편지 백다섯 번째 뮤지컬 맨 오브 라만차 시간입니다. 미구엘 세르반테스의 소설 돈키호테를 뮤지컬로 각색한 작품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돈키호테 하면 여러분 무엇이 생각이 나십니까? 네, 맞습니다. 풍차로 돌진하는 늙은 남자일 것입니다. 소설과 뮤지컬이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뮤지컬에서는 세르반테스가 직접 등장하고 돈키호테의 이야기를 극중극으로 풀어냅니다. 무대는 스페인의 지하 감옥. 세르반테스는 교회에 세금을 부과해서 신성모독이란 혐의로 잡혀옵니다. 사실은 죄수가 아닌 세르반테스를 진짜 죄수들이 괴롭히려고 하는 것이죠. 그때 세르반테스는 자신을 변론할 기회를 달라고 요청을 하고, 그리고 극작가이기도 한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방식, 연극을 통해서 자신을 변론하기 시작합니다. 죄수들에게 각각의 역할을 부여하고 극을 시작하는데, 이것이 바로 소설 돈키호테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럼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소설 돈키호테는 알론조 기아라라는 한 노인의 무모하지만 자신만의 이상을 품고 살아가는 삶을 보여줍니다. 자신이 직접 돈키호테 역할을 한다는 거죠.
뮤직 맨 오브, 뮤지컬 맨 오브 라만차에서는 현실과 이상의 갈등을 중심 플롯으로 삼아, 삼아서 갈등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기사가 사라진 그 시대에 알론조 키하라라는 노인은 자신을 기사 돈키호테라고 칭하고 풍차를 악당으로 여겨 한판 대결을 벌이기도 하고, 여관을 성으로 생각하고 여관 주인은 성주로 생각하고 또 정식으로 기사직을 자신에게 내려줄 것을 간청합니다. 게다가 그 여관에서 허드렛 일을 하고 몸을 팔기도 하는 천한 여자 알돈자를 고귀한 레이디 둘시네아라고 부르며 충성과 사랑을 맹세하죠. 세르반테스는 망상가 돈키호테를 보여주며 우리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혼탁한 세상에 이상을 부르짖는 것은 얼마나 무모한지, 그리고 어두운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헛된 꿈일지라도 그 꿈을 간직해야 하는 것인지. 이 작품의 대표적인 곡, 이룰 수 없는 꿈. 이 곡은 이 작품이 주고자 하는 메시지 그 자체입니다. 그 꿈, 이룰 수 없어도, 싸움, 이길 수 없어도, 길은 험하고 험해도 정의를 위해서 싸우리라. 사랑을 믿고 따르리라. 잡을 수 없는 별일지라도 힘껏 팔을 뻗으리라. 이게 나의 가는 길이요. 희망조차 없고 또 멀지라도 멈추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오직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으리라. 이런 내용의 노래죠. 이 곡은 엘비스 프레슬리 그리고 우리나라의 가수 조영남 등 유명 가수들에 의해서 불리워지면서 우리의 귀에 익숙한 곡입니다. 기존의 수많은 뮤지컬은 선한 사람이 성공하고 나쁜 사람이 벌을 받는 권선징악적인 그런 해피엔딩을 추구하죠. 그러나 이 뮤지컬은 그렇지 않습니다. 맨 오브 라만차의 그 꿈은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전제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멈출 수 없기 때문에 더 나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이것은 이상이 아니라 우리가 지녀야 하는 삶의 태도에 관한 것입니다.
몸을 파는 알돈자는 난생 처음 자신을 고귀한 존재로 대해주는 돈키호테의 호의에 끌립니다. 돈키호테가 둘시네아라고 부를 때마다 이런 미친 노인이라고 말은 하지만 속으로는 싫지 않습니다. 그런데 극중 알돈자는 노새끄리의 집단 강간을 당하고 돌아오죠. 뮤지컬뿐만 아니라 연극에서도 흔히 보여주지 않는 그런 집단 강간 형태를 비교적 매우 사실적인 안무로서 표현한 것은 이상에 젖어있는 우리들에게 현실의 냉혹함을 철저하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돈키호테가 벌인 무모한 도전, 그리고 이룰 수 없는 꿈을 꾸고 이길 수 없는 싸움을 벌이는 무모한 행위는 다른 배역들, 즉 죄수들에게 깨달음을 줍니다. 이때 관객들도 깨닫기 시작하죠. 뮤지컬에서 이렇게 깨닫기 원하는 작가의 마음은 아름다운 노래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실로 돌아온 알론조 키아라, 그 노인은 쓰러지고 맙니다. 알돈자를 전혀 알아보지도 못합니다. 그러자 알돈자는 돈키호테가 자신을 부르는 이름인 그 둘시네아를 매우 힘겹게 자신을 현실에서 둘시네아로 부르는 것이 힘들다는 것을 알면서도 발음을 하고 지금까지 그녀에게 이 노인이 들려주었던 이룰 수 없는 꿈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런 응원에 힘입어서 알론조 키아라는 다시 힘을 얻고 돈키호테가 되어서 일어섭니다. 이룰 수 없는 꿈을 벅찬 감동으로 부르던 돈키호테는 노래를 채 마치지도 못하고 죽음을 맞게 되죠. 그러나 이룰 수 없는 꿈을 꾸고 불가능, 불가능한 길을 그 걸었던 그의 꿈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무모했던 이룰 수 없는 꿈은 남아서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알돈자, 산초, 그리고 죄수들, 그리고 우리에게 그 메시지를 남기고 마지막으로 합창을 하면서 막을 내립니다. 맨 오브 라만차가 명작으로 남을 수 있었던 것은 과거나 현재, 그리고 아, 아마 미래까지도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것이 아무리 험난할지라도 희망을 가지고 묵묵히 걸어야 하는 것이 살아있는 자들의 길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보는 아침입니다. 오늘의 추천 영상으로 조승우의 맨 오브 라만차, 홍광호의 이룰 수 없는 꿈, 그리고 조성지의 그만의 둘시네아 이렇게 준비했는데, 아까 조승우의 맨 오브 라만차 그 부분을 예, 제가 이룰 수 없는 꿈이라고 잘못 설명드렸죠. 예, 어, 맨 오브 라만차였고요. 홍광호의 이룰 수 없는 꿈과 그리고 히트트롯 조성지의 그만의 둘시네아, 예, 신부 역할 했던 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이기고 지는 것은 중요하지 않소.
그럼 뭐가 중요한데?
오직 나에게 주어진 길을 따를 뿐. 그것은 진정한 기사의 임무이자 본분. 아니, 특권이요.
그 꿈 이룰 수 없어도 싸움 이길 수 없어도 슬픔 견딜 수 없다 해도 길은 험하고 험해도 정의를 위해 싸우리라. 사랑을 믿고 따르리라. 잡을 수 없는 별일지라도 힘껏 발을 뻗으리라. 이게 나의 가는 길이요, 희망조차 없고 또 멀지라도 멈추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오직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따르리라. 내가 영광의 이 길을 진실로 따라가며 죽음이 나를 덮쳐와도 평화롭게 되리. 세상은 밝게 빛나리라. 이 한 몸 찢기고 마지막 힘이 다할 때까지 가네. 저 별을 향하여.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그 가장 미친 사람일 걸세.
그분은 미쳤습니다.
어쨌거나 우린 실패했네.
아니죠. 변명을 알았으니 이제 고칠 차례입니다.
고친다. 그래서 더는 나빠지지 말아야 할 텐데 말이야. 이 세상 누구라도 가질 수 있는 꿈, 비밀처럼 간직해온 그대 소중한 불빛을 밝혀주는 여인, 나만의 둘시네야 가까이 있을 때 뭐든지 할 수 있다네. 새처럼 하늘 나르리 달빛도 잡으리. 오 하지만 꿈결처럼 아름다운 달빛 손에 잡히면 그 순간 달빛.